안녕하세요. 정권교체TV입니다. 오늘 날씨 굉장히 무더운데 몸관리 잘 하시고요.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내란 세력 김문수와 가짜 청년 이준석, 정치 장사꾼 이준석은 결국은 단일화가 될 것이라고 저는 예측합니다. 최근에 TV 대선 토론 내용도 그렇고 공보문의 내용도 그렇고 그리고 이준석의 지지율 추세를 보면 결국은 이 정치 장사꾼의 셈법의 결과는 단일화로 귀결된다. 저는 그렇게 예측합니다. 이에 대한 대비를 뭐 잘하겠지만 민주당과 이재명 캠프는 잘 철저하게 준비했으면 좋겠고요. 또 마찬가지 이야기입니다. 저는 선거는 늘 비관적으로 생각하는데 역시 이번 선거도 51대 49의 선거가 될 것이다. 박찬대 선대위원장도 그런 말씀 하셨잖아요. 이제 압승 이런 말 하지 말자고. 정말 51대 49의 선거, 그들은 사생결단 지금 죽을 각오를 하고 있습니다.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. 단 한 표라도 한 표라도 더 얻기 위해서 노력해야 된다는 게 저의 오늘 영상의 내용입니다. 그럼 오늘도 정말 정권교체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여러분도 함께 하시겠죠? 고맙습니다.